짠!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, 던전 앤 드래곤 미니피규어, 이제 collectible 미니피규어 시리즈로 나왔는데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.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곳일 겁니다. 네, 뭐 상호명은 밝히지 않을게요. 가장 많이 구매하신 그곳에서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 사실 스캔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번호가 다 붙어있는, 네, 이런 상태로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열어볼까요? 아까 스캔을 한다고 말씀드리려고 드렸잖아요. 그게 뭐냐 하면 제가 옛날 핸드폰에다가, 아이고 우리의 얼굴이 나오네. <laughs> 자, 여기 미니피규어 스캔이라는 앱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 밑에 큐알 찍는 게 있습니다. 큐알 찍어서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, 여기 네모탱이 있죠? 네모탱이 네모탱이 요 큐알을 딱 대면 여기 어, 이렇게 인간이 나오, 여기 요 미니피규어가 나오는, 이게 몇 번이니? 삼 번이구나. 자, 삼 번 이렇게 나오고, 딴 거 한번 해볼까요? 띠용! 얘도 나오고 구 번, 그리고 여기도 띠용, 이렇게 어, 화면에 이게 뜨는 게 되게 <laughs> 재밌지 않나요? 네, 여러 개 하면 또 여러 개가 나와요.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나오는 이런 앱이 있습니다. 이거 다운받으시면 뭐 전체, 전체 시리즈는 아니지만 최근에 나온 시리즈들은 다 이렇게 스캔이 되더라고요. 자, 일 번 미피는 드워프 바바리안입니다. 일단 어, 머리가, 헤드가 어, 여자 머리, 남자 머리 이렇게 두 개로 들어가 있고요. 이 발판 부분 바뀐 것도 아시죠? 발캔, 발판 부분에 이렇게 문이 들어가 있는 것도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전체적으로 뭐 프린팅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고요. 어, 한 손에는 횃불, 한 손에는 도끼 들고 있고 two face 하고 있는데 이렇게 화내고 있는 얼굴도 들어가 있고 등짝도 프린팅 괜찮고 팔뚝까지 이렇게 프린팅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프린팅 퀄리티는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이 번은 기스 warlock입니다. 얘도 헤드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여자 얼굴, 남자 얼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뭐 헤드의 조형, 뭐 귀까지 달려있는 모습, 그리고 이렇게 눈알 지팡이 <laughs> 들고 있는 거, 그리고 칼의 모, 모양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프린팅 굉장히 좋고요. 얘는 팔뚝 프린팅이나 옆면 프린팅은 들어가 있지 않네요. 근데 의상 프린팅은 굉장히 좋고요. 어, 얘도 역시나 two face를 하고 있는데 음, 네 가지 얼굴이 되겠죠. 뭐 헤드가 두 개니까 뭐 네 가지 얼굴로 할 수 있고 등짝도 프린팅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삼 번은 tiefling sorcerer입니다. 얘도 헤드가 두 개 들어가 있는데 뭐 소품이 많다 보니까 <laughs> 헤드 위에다가 용을 올려놨어요. 이 미, 어, 새끼 용도 굉장히 이쁘고요. 요 조형도 굉장히 이쁘고 여기 손에서 뭐 나가고 있는 거 제가 게임을 안 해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뭐 뭔가 뭐 마법을 부린다거나 그런 거가 되겠죠. 그리고 어, 이렇게 뿔 달린 머리도 굉장히 이쁩니다. 그리고 프린팅 괜찮고요. 팔뚝도 프린팅 들어가 있고 꼬리도 달려 있죠. 꼬리도 달려 있고 얘도, 얘도 역시나 two face 등짝까지 프린팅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사 번 미피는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드래곤본 팔라딘입니다. 일단 저는 뭐 이 방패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방패를 빼고 좀 볼까요? 전체적으로 좀 보려면. 그리고 요 갑옷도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갑옷도 아주 멋집니다. 근데 사실 드래곤 이 머리는 뭐 그냥 그래요. 그냥 그런데 어, 다리 옆에도 프린팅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프린팅 너무너무 잘 들어가 있는 거. 그리고 요거 뭐 마법봉 같은 것도 있는데 이것도 빼고 헤드까지 빼고 안쪽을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안쪽이 진짜 예술이더라고요. 아이고, 이거 손에 걸리네. <laughs> 자, 으이샤! 여기 보시면 어, 안에도 이 프린팅이 괜찮아서 갑옷을 안 입혀줘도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실제로 활용을 많이 다른 헤드를 껴서 그 어, 뭐죠? 캐슬용으로 쓰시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렇게 뭐 활용 잘 하시면 굉장히 좋은 미피가 되지 않을까. 등짝도 한번 볼까요? 등짝은 아무래도 갑옷이다 보니까 조금 허전한 모습입니다. 오 번은 하플링 드루이드입니다. 어, 사슴뿔을 달고 있는 이 모자가 아주 인상적이고 저는 굉장히 얘는 친환, 친환경적으로 생겨서 <laughs> 마음에 들었고 새도 한 마리 들고 있죠. 그리고 얘도 헤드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여자 얼굴, 남자 얼굴로 들어가 있는데 얘는 남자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의상 프린팅 괜찮고요. 팔이나 옆면 프린팅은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지팡이도 하나 들고 있는데 이것도 모습이 참 이쁩니다. 그리고 two face 역시나 들어가, 들어가 있고요. 등짝 프린팅도 있는데 아 요거는 좀 벗기가 애매하네요. <laughs> 그냥 넘어갈게요. 자, 육 번은 아라코크라 레인저입니다. 뭐 활을 하나 들고 있고요. 독수리의 모습을 하고 있고 다리 형태가 다르죠. 요거 예전에 무슨 장애인, 장애인 운동선수인가? 뭐 그걸로 나왔던 것 같은데 어, 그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. 양다리가. 그리고 여기 강아지도 한 마리 있는데 얘는 좀 여기 한, 한 칸에다 딱 아, 이렇게 끼울 수 있구나. 이렇게 끼워주면 앞을 보게 할 수도 있네요. 네, 강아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어, 날개가 저는 연질일 줄 알았어요. 근데 살짝 연질, 이렇게 말캉말캉한 느낌이 살짝 있는데, 어, 부러지지 않을 정도만 해놓은 것 같고 완전히 고무 재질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어, 프린팅도 괜찮고요. 뭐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얘도 옆면이 좀 있었으면 옆면이 많이 드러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옆면이 프린팅이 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칠 번은 마인드 플레이어입니다. 뭐 사실 소품이 너무 없어가지고 오, 이 뭐야 이게, 이게 다야? 라고 생각이 드는, 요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밖에 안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그런데 어, 퀄리티는 좋습니다. 얘는 그냥 뇌의 모습이 아니라 뇌에 다리가 달려 있네요. 그래서 강아지처럼 데리고 다니나 봐요. 그래서 어, 뭐 나름대로 요게 되게 특이하게 느껴졌고 조금 징그러운 느낌도 들긴 합니다. 근데 프린팅이 어, 대단히 화려하진 않지만 여기 머리통을 빼볼게요. 으쌰, 얘를 빼보면 요 상반신 프린팅이 꽤 괜찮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리고 옆, 옆면도 들어가 있고 이 등짝도 프린팅이 괜찮아서 음, 되게 간단한 구조인데도 나쁘지 않은 프린팅 퀄리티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팔 번은 스트라드 본 자로비치. 네, <laughs> 이름이 너무 어렵네요. 어, 뱀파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뱀파이어답게 상하이 프린팅, 뭐 그리고 멋진 망토, 그리고 칼까지 아주 전체적으로 퀄리티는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잘 안 보이실 텐데 쥐도 한 마리 있는데 빨간 눈을 한 쥐가, 초점을 맞춰 볼게요. 빨간 눈을 한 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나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얘의 퀄리티가 워낙 좋다 보니까 뭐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. 어, 등짝은 프린팅이 생각보다는 좀 음, 단순하더라고요. 이걸 따로 빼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그리고 어, two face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, 나름대로 이제 괜찮은 캐릭터인데 뭔가 굉장한 특징이 있지는 않은, 뭐 그러, 그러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관심을 못 받고 있는 캐릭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구 번은 엘프 바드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악기 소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밴조라고 하나요? 이런 뭐 기타 형태의 뭐 옛날 악기죠. 뭐 몸통이 좀 조그만 어, 이런 걸 들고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헤드는 투, 두 개로 들어가 있는데 뭐 사실 남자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전체적인 의상 프린팅도 괜찮고요. 뭐 칼도 하나 들고 있는데 요거는 그렇게 의미는 없고, 요 욘사마처럼 예, 목도리도 하나 들고 있는 모습, 욘사마예요. 진짜 뒤까지 보면 더 욘사마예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two face, 노래하고 있는 얼굴로 남자 얼굴, 여자 얼굴 다 노래하고 있는 얼굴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밴조 같은 경우는 여기 손잡이가 따로 있어서 어, 옆으로 들려줄 때도 이걸 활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뭐 가장 마음에 드는 미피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십 번은 고통의 여인 The Lady of Pain입니다. 뭐 얼굴 조형이 워낙에 신기하게 생겨서 얘는 굉장히 눈에 띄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굉장히 매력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. 좀 얼굴이 뭐 제가 게임을 안 해서 잘 모르는데 너무 무표정하지 않나요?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고, 요 위에 이제 이 소품도 하나 더 들고 있는데 이게 뭔지는 제가 게임을 안 해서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어, 프린팅 굉장히 좋고요. 뭐 밑에 이렇게 발판처럼 있어서 조금 위에 공중에 띄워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어, 세워주게 되는데 다른 애들에 비해서 삐쭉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빼고 하셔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전시하실 때는. 자, 뒤에 보시면 아 그리고 헤드는 여기 안에 어, 이렇게 검은색 헤드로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고무 재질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아무래도 이제 삐죽삐죽 나와 있는 게 얇게 있다 보니까 고무 재질로 안 했으면 아마 부러지는 위험이 좀 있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망토가 이제 네 갈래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이렇게 들어보시면 뒤쪽도 프린팅 안 보이지만 잘 넣어 놓은 거 보실 수 있고요. 뭐 전체적으로 퀄리티는 좋지만 확 땡기는 그런 미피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자, 십일 번은 스자스탐. 네, 이름 맞나요? 너무 스펠링이 어려워가지고 뭐 인터넷 찾아봤는데 스자스탐이라고 나오더라고요. 어, 간단한 구조입니다. 간단한 구조이고 약간은 뭐 해골바가지 같은 느낌, 그리고 약간 뱀파이어 같은 느낌도 살짝 들어요. 약간 얘랑 보시면 얘랑 뭔가 잘 어울리지 않나요? 네, 그런 느낌이 들고 어, 전체적인 프린팅은 나쁘지 않습니다. 얼굴 부분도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 의상도 괜찮은데 색이 좀 너무 환해서 그런가? 뭔가 좀 어색한, 얘가 좀 이 안에서 잘 묻지 못하는 느낌이 저는 들더라고요. 그리고 손에는 이렇게 빨간색의 어, 해골 같은 거 들고 있고요. 한 손에서는 이펙트 파츠 들어가 있어서 뭔가 쏘려고 하는 모습 나와 있습니다. 자, 뒤통수도 이렇게 프린트가, 프린팅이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는데 뭐 그렇게 잘 눈에 띄진 않아요. 요 깃에 가려서. 그리고 어, 등짝은 프린팅이 조금 단순한 편이고 목, 목 부분에 이렇게 어, 둘레만 어, 테두리 같은 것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하반신도 조금 들어가 있고요. 자, 마지막 십이 번 마녀여왕 타샤입니다. 뭐 일단 프린팅이 저는 요걸 다 빼놓고 이렇게 딱 빼놓고 요것도 다 빼고 보면 약간 기사 프린팅 같지 않나요? 요건 뭐 잘 이렇게 토르소 잘 활용하면 기사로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. 팔뚝에도 프린팅이 있어서 오, 약간 아이고 이거 얼굴 웃지 마. <laughs> 웃지 마. 저기 들어가 있어. 기사님은 이러면 안 돼. 약간 활용도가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. 그런데 어, 요 캐릭터 자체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매력 있나? 라는 생각은 듭니다. 근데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요. 책에도 겉, 겉면에 프린팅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도 프린팅 브릭으로 이렇게 어, 꾸며줄 수 있고, 어, 아까 보신 것처럼 two face로 들어가 있는데 한쪽 얼굴은 <laughs> 굉장히 쾌활하네요. <laughs> 너무 쾌활해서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 정도로 쾌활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다시 한번 볼까요? 다시 한번 여기 껴서 보시, 보시면, 아이고, 여기 껴주시고, 요게 아쉬웠던 부분, 요, 요 부분이 고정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줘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빠지지 않게. 어, 그런, 그런 상태에서 뭐 이렇게 놔두게 되는데, 요게 좀 요거 저는 뭔가 결합 안 되면 조립한 느낌이 안 나서 그런지 결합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꽂아주는 방식이라 조금 아쉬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모아서 스탠드 위에 놔줬는데요. 뭐 굉장히 음, 좋네요. 굉장히 좋고, 전체적으로 사실 제가 뭐 별로라고 말한 애들도 사실 퀄리티가 떨어지진 않습니다. 하나도 놓칠 거 없이 퀄리티는 좋은데, 그 중에서 유독 돋보이는 애들, 뭐 팔라딘이라든가 얘, 얘, 이 독수리 얘도 괜찮고 얘도 이쁘고, 저는 얘도 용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얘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, 요 앞쪽이 좀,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앞쪽이 좋고 뱀파이어도 마음에 들었고요. 아, 얘도 좋았구나. 아, 그러고 보니까 한 두세 개 빼고는 다 좋네요. 이제 시월 일일 날 우리나라에 정식 발매가 되잖아요. 아마도 경쟁이 심할 것 같은데 세트로 한 방에 구매해 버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주 마음에 드네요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제가 여행을 가서 이번 주에도 뭐 간단하게 이렇게 미피랑 무슨 책 소개 이렇게 할 것 같은데, 요, 요번 주 지나고선 어, 다음 주부터 조금 다시 좀 큼직한 세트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